네, 안녕하세요. 자, 알파녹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알파녹스의 주가 움직임은 상당히 등락이 심합니다. 네, 등락이 심한 만큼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회도 크게 열려 있고 손실의 기회도 크게 열려 있을 수 있는 그런 패턴의 알파녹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자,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가 매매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유의할 사항과 우리가 매매를 잘할 수 있는 방법, 네, 이런 것들을 제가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여러분 적자를 수년간 보이다가 갑자기 흑자로 반전된 종목들은요, 이런 것들은 되게 더블 정도 시세를 좀 냅니다. 그래서 그건과 관련한 실적주를 제가 하나 찾아서요. 네, 요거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알파녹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부분들은 저에게 항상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10대 1의 감자를 했죠, 알파녹스가. 그리고 나서 유상증자를 324억 정도를 발표를 했어요. 근데 유상증자도 이 형식이 있어요. 네, 주주 우선 일반 공모 유상증자라고 하는 겁니다. 주주를 대상으로 하고 만약에 여기서 미달되는 것이 발생했을 때는 일반인들로부터 증자 대금을 받겠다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알파녹스는 감자를 해서 일단 재무 구조를 좀 깨끗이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증자는 쉽거든요. 그래서 되게 일반적으로 어려운 기업들이 감자를 먼저 한 다음에 재무구조 개선해 놓고 주가가 일단 다시 형성이 되고 나서 다시 증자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 기업 자체는 이제 살아나는데 주주 입장에서 매매를 잘못하게 되면은 상당히 크게 손실을 볼 수도 있어요. 네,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또 어떻게 보면은 주주 입장에서는 수익을 크게 또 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네, 이 부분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단 감자를 하고 나서 감자 전에 거래 정지됐던 종가보다는 큰 폭으로 급등을 했다가 둔화됐다가 다시 급등하고 뭐 이런 패턴이 지금 연속되고 있습니다. 여하튼 감자되기 전, 거래 정지되기 전에 매수를 했다고 한다면 상당히 좀 크게 차익이 나는 그런 패턴의 상황이 이제 발생됐었을 것이고요. 어쨌거나 이제 지금 그건 지나갔고요. 이제 주주 우선 일반 공모 증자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2250원에 발행하는 거니까 일단 뭐 지금 시세보다는 좀 싸기 때문에 여러분 그 증자에 참여를 하실 분도 이제 있겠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앞으로 주가에 따라서 참여하느냐 안 참여하느냐는 결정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만은 1단계적으로 제가 볼 때는 증자를 할 권리가 있는데 또 안 하면 또 손실을 볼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기준일이 여러분 11월 6일이고 이제 발행가를 결정을 최종 발행가를 하게 되죠. 지금은 예정 발행가 2250원이고요. 발행가를 결정을 해야 된다. 그러면 발행가를 좀 높여야만이 자금도 알파녹스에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하튼 그리고 증자를 또 성공시켜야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알파녹스 측에서는 좀 주가 관리를 하려고 호재도 많이 분출시킬 것이고 그리고 주가가 내려가지 않도록 주가 관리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해서 우리가 작전을 짜야 되는 거죠. 계획을 짜야 되는 겁니다. 다만 이제 시세가 높을 때에는 최근의 모습처럼 단기 차익을 보려는 매도세가 또 나오기도 합니다. 이거를 알파녹스를 그냥 길게 끌고 가는 것보다는 매매를 좀 해야 차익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되겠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만은 1단계적으로 그 기준일이 11월 6일로 잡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주가 관리를 알파녹스가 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부터 11월 6일 근처까지 계속 주가 관리만 할 수 없고 주가는 좀 요동을 칠 거예요. 따라서 최근의 주가 패턴처럼 우리가 일정한 가격대를 정해놓고 매매를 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라고 한다면 3,200원에서 3,500원 선 있죠. 요 정도 권역에서는 한번 차익 실현 매도를 좀 하셔도 출렁거리는 패턴에서 다시 저점에 잡을 타임이 좀 오리라고 보여집니다.
그 타임은 제가 말씀을 좀 시장을 보면서 또 저가 매수 타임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일단 그런 생각이에요. 다만 이제 수급에 따라서 주가가 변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변동되는 가격 전략은 제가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서 사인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게 중요하다고 봐요, 지금은. 일단 그냥 가만히 주식을 사가지고 냅두면 나중에 주가가 결국 또 밑으로 밀리는 그런 패턴도 발생할 수 있고요. 또 고생을 또 오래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좀 치고받고 하는 매매는 필요하다고 보여지고요. 그 타이밍과 신속한 정보는 제가 여러분한테 드릴 수 있습니다. 알파녹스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문자를 주셔야 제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드릴 수 있고요. 이 바뀐 새로운 번호, 네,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100% 무료입니다. 네, 무료로 문자를 드릴 겁니다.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시켜서 드릴 거예요. 지금은 그런 매매가 필요하다 이겁니다. 그냥 그대로 물량을 가만히 갖고 가서는 나중에 더 어려운 경우로 당할 수가 있어요. 네, 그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문자 많이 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실적주, 요거 지금 말씀드릴게요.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네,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8,000원에서 15,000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빠르면 1개월, 뭐 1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1 내지 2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대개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요런 정도입니다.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2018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XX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2024년도에 영업이익은 2018년에 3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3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3, 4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2018년에 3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2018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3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자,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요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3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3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AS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